안녕하세요. 천연지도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다슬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천연 화장품 그리고 천연 비누가 아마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에도 그리고 중학교 때에도 이게 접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만들고 또 샴푸나 천연 샴푸 그리고 천연 치약 그리고 저 요즘 여름에는 모기 퇴치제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런 것도 천연 재료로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고, 주로 천연 에센셜 오일과 그리고 일상 우리가 몰랐던 그 식물들에서 추출한 뭐 기능성 오일이나 뭐 보습제 이런 걸 갖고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들을 알려드리고 가르치는 직업이 천연지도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연지도사는 일반 어, 아카데미나 공방에서 어, 자격증을 취득해서 활동하실 수 있어요. 자격증은 음, 각 아카데미나 공방에서 그 프로그램에 맞게끔 수업을 참여하면 되고, 실기와 필기로 나눠져 있고 수업을 참여하면 충분히 취득 가능하고 어렵지 않아요. 네, 제가 회사 생활을 했었고 어, 이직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천연비누를 먼저 제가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 천연색에 관심이 많이 생겼고, 그러면서 더욱더 그쪽으로 제가 다니던 회사 방향에서 방향을 틀어가지고 이쪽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수업에 참여했던 수강생분들이 어, 제품이 너무 좋고 그 제, 만든 제품의 피부라던가 그런 게 개선이 됐고, 그리고 어, 자신도 이런 걸 배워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 네, 바로 요즘이 아닐까 싶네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대면 수업이 불가능한 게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어, 수입적인 부분에 있어서 큰 타격을 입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네, 완전히 백 퍼센트 만족한다면 거짓말일 것 같고, 제가 이 일을 시작할 때 어느 정도 이 부분은, 수입적인 부분은 좀 미리 어, 마음을 먹고 시작한 거기 때문에 불안정한 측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중학생 때 꿈은 교사였어요. 교사였고 제가 사범대를 나왔고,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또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부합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서른셋, 서른셋 때 직업과 진로에 대해서 확신을 좀 갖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그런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어요. 어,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꼰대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러다 보니까 평생 쭉 직장 생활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래서 무언가 내가 나만의 일을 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회사를 다니면서도 하고 있었고, 그러면서 이 천연 비누, 천연 화장품을 어떻게 보면 접하게 되면서 아, 내가 할 게 이거구나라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그게 서른셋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음, 솔직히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어떤 사람들의 얘기로는 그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스트레스로 달아, 다가오면 그게 이제 하기 싫은 일이 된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정말 이 일을 했을 때 즐겁다, 내가 즐겁게 쭉 해나갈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제 인생의 최종 꿈은 세계평화? <laughs> 네, 농담이지만, 어, 다른 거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 천연 지도사를 하면서 환경에 대한 관심이 그 전부터 많이 있었고, 이 환경과 사람이 공존하는 어떻게 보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게 서로에게 피해가 되는 게 아니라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세상을 꿈꾸고 있어요. 그게 저의 최종 꿈이에요. 어, 진로와 직업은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직업은, 어, 지금 현재 제가 해나가고 있는 일이 직업이겠지만, 진로라는 거는 저의 방향성, 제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어떤 길을 가느냐, 이게 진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같을 수도 있고 조금은 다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꿈이란 어렵죠? <laughs> 어려운데 꿈이란 희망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꿈을 꾸는 자는 희망이 있고, 그리고 미래를 계획해 나가고 실현해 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여러분 너무 좋은 때예요. 중학생은. 제가 다시 돌아간다고 한다면 중학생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 많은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꾸고 진로를 정하는 데 있어서, 직업을 정하는 데 있어서 하나만 고집할 게 아니라 다양한 방향성을 놓고 경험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천연지도사 이다슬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 미스트, 여기 보이시죠? 미스트를 만들 거예요. 근데 만들기 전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게 너무 많으실 텐데 어, 그런 시간을 좀 만들기 전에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 혹시 그 천연 비누나 혹시 천연 화장품을 어떤 학교에서나 센터에서 만들어 본 친구들 있죠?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수업을 하다 보니까 꽤 많은 친구들이 이미 센터나 학교에서 많이 접했더라고요. 그래서 천연 립밤이나 천연 로션이나 천연 비누 이렇게 많이들 만들어 보셨을 텐데, 만들어 보신 친구들은 알 거예요. 이 우리가 화장품을 만들 때 어떤 거를 주로 갖고 만드는지, 이 화장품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주성분이 무엇인지 이걸 아, 알고 계실 텐데 모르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만드는 미스트에는 오일 성분이 전혀 안 들어가요. 하지만 원래 화장품은 이 오일, 오일이 들어갑니다. 오일과 물, 쉽게 생각해서 오일과 물로 화장품을 만들어요. 여러분 로션 보면은 그쵸? 그 꾸덕꾸덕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알고 계시다시피 그 초등학교 때 배우죠. 우리 물과 기름은 섞여요, 안 섞여요? 안 섞이죠. 물과 기름은 섞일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물과 기름을 유화제, 섞일 수 있는 성분을 넣어서 화장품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주 성분은 물과 기름 그리고 유화제가 꼭 필요하고, 그 외에 화장품에 기능성 첨가물을 넣어서, 그리고 보존제도 넣어서, 그리고 에센셜 오일을 넣어서 어떻게 보면 효과, 피부에 더 효과를 좋게 하고 그리고 향도 좋게 하면서 이 아로마 테라피, 아로마 테라피 효과도 같이 볼 수 있는 게 바로 천연 로션이에요. 아, 진짜 아쉬워요. 이 수업을 직접 만들어 보고 섞어보고 그리고 용기에도 직접 담아보고 그리고 그 만든 거를 피부에 발라보고, 보통 그렇게 센터에서 이곳에서 수업을 제가 했었는데 어, 만들 때마다 남학생들도 여학생들도 되게 재밌어하고 신기해하면서 자기가 직접 쓰기도 하고 선물도 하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수업을 하지 못해서 선생님 너무 아쉬운데, 아쉬운 대로. 그러니까 로션을 만들려면 여러분, 지금 미스트는 정말 간단하게 용기에 바로 부어서 흔들면 되지만 이 로션은 비커도 필요하고 저울도 필요하고 이 주걱도 필요하고 필요한 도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 도구들을 여러분들이 집에서 각자 준비해서 만들기가 참 조건이, 환경이 제약이 있어서 만들 수 있는, 쉽게 만들 수 있는 미스트를 선생님이 골라봤고, 그래서 이거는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따라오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우리 여학생들은 피부에 관심이 많아서 어, 화장품을 초등학교 때부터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제가 보통 수업 전에 질문을 해요. 스킨 로션 사용하는 사람, 선크림 사용하는 사람, 남학생들은 거의 전무. 근데 이제 뭐 트러블 있죠, 여러분. 여드름. 이제 여드름이 나는 여러분들이 시기인데 그 여드름 때문에 혹은 아토피 때문에 고민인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이미 거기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피부에 관심 많은 친구들은 선크림, 그리고 폼, 폼클렌징도 같이 사용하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서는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스킨 로션을 사용하고 선크림을 사용하고 그리고 피부에 관심이 어느 정도 있는지 알 수 없어서 참 답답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란 생각이 드는데 궁금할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어볼 수 있는, 음, 가장 많이 궁금한 여학생들은 색조 화장품도 만들 수 있나요? 이런 걸 궁금해 하더라고요. 정답은 O입니다. 네, 색조도 만들 수가 있어요. 천연으로. 그래서 요새는 그런 키트도 많이 나와 있고 여러분들이 쉽게 또 만들 수도 있어요. 관심이 있다면 그 인터넷이나 검색을 하셔가지고 재료를 구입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엄마랑 한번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남학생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laughs> 별로 관심이 없는데, 어, 남학생들은 이제 그냥 만드는 것 자체가 되게 좋아라 하더라고요. 만드는 걸 좋아하고 만들면서 장난치고 <laughs> 뿌리고 그러는데 참 그런 모습을 또 볼 수 없어서 아쉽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여러분들을 직접 대면해서 보고 싶은데 그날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네, 기대해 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천연 미스트를 만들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연지도사 이다슬입니다. 음, 오늘은 여러분들이 신청해서 알고 있듯이 천연 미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로즈 미스트고, 어, 수분이 아주 빵빵한 피부에 좋은 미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혹시 천연 화장품을 어, 만들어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천연 립밤이라던가, 제가 초등학교로 천연 립밤 수업을 나갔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 초등학생들도 이 립밤을 만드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마 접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혹은 어떤 센터에서 천연 화장품이나 천연 비누를 체험, 체험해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참 아쉬워요, 선생님은. 왜냐하면 우리가 직접 대면을 했다면 어, 미스트가 아니라 로션이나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체험을 즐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을 텐데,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 만들어 봐야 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제가 간단한 미스트 만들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따라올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근데 여러분, 그 화장품은 보통 뭘로 만들어지는지 알고 계세요? 가장 크게는 쉽게 생각하면 물과 오일, 기름으로 만들어지는 게 바로 화장품이에요. 어, 오늘 근데 우리가 미스트를 만들 거잖아요. 근데 이 미스트는 음, 거의 워터 성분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오일은 없어요. 오늘 수업에 오일은 없고, 아마 여러분들이 천연 로션을 만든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오일과 그 워터와 그리고 그 오일과 워터는 섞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거를 섞게끔 하는 유화제, 그 다음에 다른 첨가물, 보존제를 섞어서 로션을 만들 텐데, 오늘은 오일이 없는 여러분들이 정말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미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아마 마스크가 생활이 돼 있어서 아마 학생들도 이제 피부가 많이 트러블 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오늘 만들 미스트는 피부 진정 효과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 너무 좋고, 그리고 스킨 대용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어, 아직 중학생이라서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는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합니다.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자, 화면에 보면 뭐가 있죠? 그쵸? 몇 가지가 있어요. 음, 은색깔 핸드폰 같은 게 핸드폰이 아니고 저울입니다. 저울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저울을 사용하지 않고 만들 수 있도록 키트를 만들어서 배송이 될 거예요. 근데 오늘 저는 선생님은 저울을 갖고 진짜 만드는 것처럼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재료는 이렇게 로즈 워터. 자, 여러분, 이게 로즈 워터 주성분이에요. 로즈 워터, 그야말로 네, 장미에서 추출한 증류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베타 글루칸이라고 해서 얘는 표고버섯에서 추출한, 어, 보습제예요. 근데 그냥 보습제가 아니라 아주 기능성 보습제라 보습에도 좋고 피부 진정 효과도 좋은. 그리고 이거는 세라마이드라고 저희가 피부가 여러 층으로 돼 있잖아요. 각질층에 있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피부의 막을 형성해주고 역시나 보습에 좋은 재료입니다. 네, 보존제예요. 보존제. 어, 아무래도 천연 재료다 보니까 기간이 짧아요. 기간이 짧고 그렇지만 일 년 정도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 보존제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혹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은 그런 질문을 해요. 어? 냉장고에 놓고 사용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정답은 꼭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그러실 필요는 없고 상온에 두셔도 되고 대신에 서늘한 곳에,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 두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뭔가 나는 불안하다, 냉장고에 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럼 그런 분들은 한번 이 천연 화장품이 냉장고에 들어가면 계속 냉장고에 놓고 사용하셔야 돼요. 왜냐? 재료가요, 온도에 많이 민감해요. 그래서 상온에 놓고 사용하실 분들은 쭉 사용, 상온에 놓고, 냉장고에 사용하실 분들은 쭉 바를 때만 꺼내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어, 요즘에는 네, 화장품 냉장고가 따로 나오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그럴 필요까지는 없으니까 그냥 놓고, 책상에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여기 투명 용기가 미스트 용기예요. 미스트 용기고 오늘 이 용기에다가 직접 담을 거고, 이 예쁘게 생긴 애는 소독제입니다. 소독제. 그래서 용기를 소독하는, 소독하는, 용기를 소독해서 먼저 사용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네, 스티커예요. 스티커. 여기에 우리가 다 만들고 나서 붙일 겁니다. 빨리 만들고 싶죠? 네, 선생님도 그래요. 자, 보통, 어, 화장품을 만들 때는, 화장품을 만들 때는 용기를 직접 다 소독을 해요. 여러분들은 근데 어떻게 이게 배송이 될 거냐면, 작년에도 했지만, 음, 이 용기 안에 소독제가 담겨서 나갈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 이렇게 담겨져 있다, 이렇게 담겨져 있는 상태로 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헹궜다가 자, 화장실이나 부엌에 싱크대 가서 버리고, 그걸 버리고 탁탁탁 털고 좀 이제 소독제가 날아갈 수 있도록 열어놔 주시면 돼요. 알코올 성분이 있어가지고 금방 날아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이제 저울에 올립니다. 선생님은 바로 사용할게요. 소독 한번 하고 왔었고, 다양한 재료를 많이 넣어서 쓰고 싶은데 이게 또 키트를 만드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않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 자, 로즈 워터 구십 밀리리터, 구십 밀리리터를 넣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키트 자체에 구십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어서 그냥 미스트 용기에 다 부으시면 돼요. 지금 선생님은 저울을 재고 있어요. 로즈 워터가 로즈 향이 날까요? 궁금하시죠, 여러분? 정답은 납니다. 그래서 향이 아주 좋고, 이 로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구십 밀리리터가 들어갔어요. 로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린다면 여러분, 음, 로즈가요, 스트레스 저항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았을 때 로즈향을 맡으면 기분이, 신경이 좀 안정이 되고 숙면도 취할 수 있다고 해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업에 스트레스가 많으시잖아요. 네, 미스트를 뿌려서 <laughs> 그럴 때마다 얼굴에 미스트를 뿌려서 마음을 진정하고 기분을 업시키시길 바라볼게요. 자, 지금 화면에, 어, 잘 나오네요. 구십 점 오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다시 영을 놓고 제가 베타글루칸 아까 전에, 어, 네, 그 표고버섯에서 추출한 기능성 제품이라고 했는데 이거를 오 그램 넣을게요. 어, 정확히 제가 오 그램을 넣었는데, 네, 사 점 칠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네, 베타글루칸을 우리가 넣었고 다시 이제 세라마이드를 넣을 거예요. 여러분, 그 밀리랑 그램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구십 그램이 구십 밀리리터랑 같지 않습니다. 더 많거든요. 구십 그램이 구십 밀리리터로 환산했을 때는 밀리가 더 많고, 자, 이제 세라마이드를 넣을 거예요. 세라마이드는 삼 그램만 들어가요.
네. 자, 보이시죠? 삼 점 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보존제, 보존제도 인체에 전혀, 어, 유해하지 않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일 그램이 들어갈 거예요. 네, 어, 정확히 일 점 영. 학생들이 이런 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오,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넣으셨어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 용기가 제가 갖고 온 건 좀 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거는 이거보다 좀 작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여러분. 너무 쉽죠? 자, 열심히 흔들어 주시고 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바로 사용하셔도 되고, 마지막 작업이 바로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이 스티커를 붙이고 안 붙이고의 차이가 아주 큽니다. 달라 보이거든요. 아시죠? 자, 제가 중앙에 붙였어요. 네, 여러분 어때요? 미스트 완성이 됐어요. 한번 뿌려볼까요? 자, 처음 사용하는 거라 바로 안 나와요. 아, 이게 지금 보여야 될 텐데 보이, 안 보이죠? 네, 안 보이네요. 어, 분사가 되는 모습이 어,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자, 남학생분들이 혹시 신청하신 분들이 있다면 미스트는 도대체 뭔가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쉽게 생각해서 스킨이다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피부가 건조하다 싶을 때 수시로 뿌려서 바르셔도 돼요. 그냥 피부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린 상태에서 눈을 감고 뿌리시면 돼요. 바로 피부에 뿌려가지고 두시면은 흡수가 바로 되고, 손으로 톡톡, 톡톡톡 해도 흡수가 됩니다. 근데 굳이 톡톡톡 안 해도 자연스럽게 흡수가 돼요. 어, 남학생들 보니까 안 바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스킨 로션이 뭔가요? 헉, 고등학생인데도 안 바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바르는 것과 바르지 않는 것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피부를, 아, 그리고 요새는 또 피부 미남, 피부 미녀라고 하잖아요. 피부 미남, 미녀가 되시길 바라고, 어, 선물을 해도 좋아요. 엄마나 혹은, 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한테, 누나한테, 형한테 선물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쓰시기 좀 그렇다. 근데 아마 만들면은 쓰고 싶으실 거예요. 직접 써보세요. 네. 아무래도 오늘 이 수업이 좀 여러분들이 진로를 생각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어, 저희가 만났다면 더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었을 텐데 그 점이 너무너무 아쉽고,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서 다음에는 저희가 대면, 대면을 해서 이것저것 여러분들도 저한테 질문도 많이 하고 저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네요. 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반가웠습니다.